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징징이의 복수. 최근에 스폰지밥이 좀비 잡는 게임을 했었죠. 약간 거기서 징징이가 중간에 죽었을까요? 그래서 복수하는 건가? 잘 모르겠지만 약간 시리즈물 느낌으로 나온 게임이라고 합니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아, 왜 이따구로 걷는 거야? 아, 걷는 거 되게 이러면서 걷네. 왼쪽 무릎과 오른쪽 무릎의 높낮이가 다른가 봐요. 자, 일단 이 게임은 칼을 아! 어? 일단 칼을 찾아. 나 칼 하나 먹었어요. 언제 먹었지? 어, 얘가 징징인가 보다. 나 죽은 거야? 자, 여러분들 걱정 마세요. 아까 그 게임은 메인 게임이 아니었습니다. 메인 게임은 이제 이겁니다. 미스터 크랩 호러 익스프레스. 뭔 뜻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무섭다는 거겠죠. 자, 첫 번째 맵, 나무 저장소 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맵이 3개나 있네요. <laughs> 잠깐만, 야 이거 코 뭐야? 코를 왜 이렇게. 뭐야, 누구세요? 아니 뭐 손전등이 없. 야, 왜 이렇게 빨라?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야, 이거 그림자 완전 귀여워. <laughs> 자, 누가 봐도 집게 사장님이죠? 아마 이 근처에서 뭔가 나무를 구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인데, 이거 맵 이름이? 어, 뭐야, 3인칭도 돼요. 야, 졸기탱이야. 일단은 뭔가 시간이 계속 흐르고 있어요. 77초, 76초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, 어, 뭐야, 이 근처에서 브금 나오는데? 이게 뭐지? 일단 뭔가 이 시간 다 흐르면 죽을 것 같으니까 뭔가 뭐 찾아줘야 되나봐. 어, 드디어 들어왔다. 아, 근데 시간이 별로 없어. 빨리 빨리 빨리, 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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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 오, 집게 사장님! 아니, 전기톱 들고 있는데? 오케이, 나무! 오케이, 알았어. 아, 이렇게 시간을 벌어야 되는 거구나. 나무 몇 개 있는 거지? 나무가 몇 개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아! 자, 나무 한 개 바로 찾았고요. 아, 이거 전기톱 어떻게 못 가져가나? 아니, 아까 그 걔한테는 어떻게 도망가야 되는 거지? 너무 빠르던데? 도망가는 방법이 따로 있는 건가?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이거 아예 걸리면 안 되나 봐요. 아야, 너무해. 아야. 자, 여러분들 두 번째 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맵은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. 두 번째 맵 미스터 크랩 꿈입니다. 집게 사장님의 꿈속에서 뭔가 하는 것 같아요. 이거 뭐야? <laughs> 잠깐, 이딴 꿈을 꾼다고요? 여기서 박스를 모아야 돼? 이거겠지? 박스!
아니 슈렉은 뭐야? 슈렉 여기서 뭐야? 나 왜 죽여! 오케이 여러분들, 두 번째 맵도 저랑은 좀 안 맞더라고요. 자, 바로 세 번째 맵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맵 제목이 뭔지 모르겠지만 사실 뭐 맵 제목 중요하지 않아요. 어차피 별로 재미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해볼게요. 뭐죠? 아니 여긴 어떤 이상한 괴물이 있을지. 아, 여기서 박스 찾는 거네. 여긴 쉽다 이거는. 박스 박스. 여기서도 집게사장님 나오겠지? 오, 야 이거는 좀 찾기 쉬운데. 엔딩 볼 것 같아. 자, 처음으로 엔딩 볼 수 있는 건가? 나 사실 이 게임에 엔딩이 있는지도 모르겠지만. 자, 박스 3개 찾았고요. 박스 몇 개 있는 걸까? 자, 박스 4개. 벌써 4개 찾았어. 야, 박스 먹을 때마다 시간을 주기 때문에 시간도 막 엄청 부족한 건 아닌 것 같은데? 5개. 아니, 올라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. 올라가서 좀 위에서 이렇게 박스 몇 개 있는지 보고 싶다. 6개? 제가 방금 우는 소리 났어. 뭐지? 아닌가? 뭐야? 7개! Escape! Escape! 집게사장 온다! 집게사장 온다! 방금 저 봤어요! 아! 아! 나도 이거 깨고 싶어. 요딴 게임도 못 깨서 내가 무슨 게임 크리트. 야, 시간초가 계속 가면 안 되지! 탈출! <laughs> 아, 이게 뭐라 그래, 기분이 좋지? 뭐 나름 재밌게 했어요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안녕.